송원재TV 시작합니다. 매서운 겨울 한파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와 민노총의 전쟁이 시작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화물연대의 파업이 오 개월 전에도 일어났고 그때는 이렇게 유야무야 넘어갔는데 이번에 왜 또 화물연대 파업을 했는가? 그 다음 오늘부터 서울 지하철 파업이 시작이 됐습니다. 다음 달 이 일부터는 철도 노조가 또 파업을 합니다. 철도 노조는 오늘부터 준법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태업하는 것이죠. 이렇게 연쇄적으로 파업에 들어갔다. 모두 민노총 산하고 민노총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재명의 민주당이 각종 법안을 내놓으면서 민노총의 이 같은 파업을 부추기고 있고 이 파업에 덩달아 같이 묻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정말 전쟁을 선포한 겁니다. 화물연대의 이 불법 파업, 또 이 파업에 참가하지 않는 사람들을 방해하는 이 불법 행위들, 폭행이죠. 철도 노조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지하철 노조 마찬가지입니다. 퇴직자들을 동원하고 비상 운행체제에 들어갔습니다. 철도 노조도 파업하면 비상체제에 들어가게 됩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의 운행 수준을 유지한다. 그래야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비상운행체제를 하는 것을 노조는 방해하려고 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불법과는 절대 타협이 없다. 불법을 저지르면 고통스럽게 해주겠다. 공권력을 조롱하는 것은 용서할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전쟁을 선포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강경하게 대응을 하게 되면 이 파업에 따른 많은 시민들의 불편이 있을 텐데, 이게 그러니까 운송업체고 교통이고 이러니까 시민들의 발이 묶이고 당장 기름이 떨어지고 당장 아파트 공사장에 공사가 멈추게 되는 이런 불편들이 생기게 된다. 수출입 컨테이너 물류가 정지가 된다. 윤석열 정부가 저렇게 강경하게 나가면 많은 불편이 생기는 것이 아니냐라는 걱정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정말 오랜 숙원이었죠. 우리 사회의 이 민노총에 의해서 저질러지는 불법 파업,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민노총은 이제 노조가 아니다. 이미 정치단체다. 좌파들의 정치 근거지가 되었다. 이런 부분에서 민노총 부분은 언젠가는 해결해야 되는데 이 기회에 윤석열 정부가 해결을 해야 한다. 윤석열 정부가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도 많은 걱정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부분의 본질이 뭔가, 이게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라는 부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지금 민노총이 큰 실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전쟁, 윤석열 정부와 민노총의 이 전쟁은 불가피한 면이 있습니다. 어차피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민노총으로서는 어떤 형태로든지 전쟁을 벌이게 될 것이고 윤석열 정부는 거기에 한치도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은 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대목에서 민노총이 이렇게 연쇄 파업을 가지고 윤석열 정부를 시험하거나 또 윤석열 정부를 흔들려고 하는, 민노총으로서는 어차피 보수 정권과는 맞설 수밖에 없다. 이렇게 총파업, 겨울 총파업이라고 하죠. 이렇게 가려고 하는 것, 끝까지 밀고 나가겠다라고 생각했다면 민노총이 결정적인 실수를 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울 지하철 파업도 문재인 정권 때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육 년 만에 파업을 하는 겁니다. 화물연대 지난 오월에 파업을 했다가 지금 다시 또 파업을 합니다. 내용 똑같은 겁니다. 운임을 좀 보장해 달라라는 겁니다. 이 내용 똑같은 걸로 오 개월 만에 다시 파업을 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천사 년에 제정된 이후에 한 번도 시행된 적이 없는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습니다. 어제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리자 화물연대 쪽에서는 계엄령이다라고 일부에서는 이야기하고 있고, 일부에서는 이제 업무에 참여하는 이런 움직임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바라보고 있는 것은 윤석열 정부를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와 민주노총은 양립할 수 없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이제 출범한 지 육 개월이 넘었는데 윤석열 정부가 뭐 어떤 국가적인 비전 또 성과 이런 부분이 좀 아직 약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비전 정확하고 성과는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전은 문재인 정권으로 대표되는 이 문재인 정권이 저질러 놓은 각종 권력형 비리, 그 다음 잘못된 국정 운영 방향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 전체를 자유시장 체제로 다시 바꾸고 국정의 운영 방향도 그런 쪽으로 맞추고 거기에 따른 문재인 정권의 가장 적폐, 권력형 비리들을 청산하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난 다음에 문재인, 이재명을 비롯한 대표가 되는 그런 권력형 비리에 대한 수사는 지금 상당 부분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이재명의 각종 비리가 모두 백일하에 드러날 그런 시점까지 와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에 대한 비리는 아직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만, 또 하나, 이제 자유시장 체제로 완전히 국가를 대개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노동과 교육과 연금입니다.
이 노동개혁, 교육개혁, 연금개혁, 이 부분이 윤석열 대통령이 나라를 완전히 바로잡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들입니다. 이 세 가지 부분 개혁을 해낼 수 있느냐, 그 준비를 해오고 있고 그 준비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부분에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이 민노총입니다. 기득권자죠. 이런 민노총을 넘어서지 않고서는 윤석열 정부가 가고자 하는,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서 하고자 하는 교육, 연금, 노동개혁 하나도 이룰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민노총을 넘어서야 하고 이재명, 문재인으로 대표되는 이 적폐수사는 상당 부분 진행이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차피 윤석열 정부와 민노총은 맞부딪힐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다. 그러면 올겨울에 전쟁까지 시작이 됐는데 이 전쟁이 어디로 갈 것이고 왜 민노총이 실수를 했느냐, 민노총이 질 수밖에 없느냐. 노조운동은 즉 민노총의 화물연대를 비롯한 연쇄 파업이 성공하느냐 아니면 윤석열 정부의 강경 대응이 성공하느냐, 결정적인 키는 국민들의 여론입니다. 여론의 뒷받침을 받을 수 있느냐, 어느 쪽이 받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이 승부에서 민노총은 정치 집단이고 노조를 넘어선 정치 집단이긴 하지만 국민 전체의 여론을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민노총이 언제나 손잡는 곳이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은 우호 세력이죠. 그런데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이 당대표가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이 민주당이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은 지금 자신의 방탄을 위해서 민노총과 적극적으로 손잡고 이 화물연대 노조가 요구하고 있는 운임을 어느 정도 보장하는 것을 법제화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또 민노총에서 가장 아프고 가장 원하는 불법 파업을 해도 배상을 청구할 수 없는, 배상 소송을 낼 수 없는, 지난 대우조선의 파업에서 드러났습니다. 노조가 불법으로 크레인을 점령을 해서 일을 못하게 된다. 그러면 수천억, 수조에 이를 수 있는 그걸 노조에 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노조가 불법을 저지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못하게 하는 법안을 어제 발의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재명의 민주당이 민노총과 손잡고 움직이고 있다. 이게 민노총으로서는 어쩔 수 없는 국민 여론을 위해서 민주당과 손잡아야 하는 것이고 지금까지도 잡아왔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정당과 손을 잡아야 하는데 국민 여론을 위해서는 그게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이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에 대해서 국민들이 지지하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재명은 또 방탄을 위해서 민노총을 이용하고 있다라는 시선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의 스타일입니다. 국정운영 스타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에 경험이 많지 않다. 노련하게 뭐 정치적으로 물밑 거래를 하고 조율을 하고 균형을 잡고 이런 부분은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는 부분, 윤석열 정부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은 법치입니다.
법을 가지고 정확하게 우리 사회를 바로잡고 법으로 엄단하고 법을 잘 지키는 사람에 대해서는 사회가 보호해주는 이 부분은 윤석열 대통령이 평생을 해왔고 가장 잘하고 지금 대통령실을 비롯해서 집권 여당도 윤석열 대통령의 이 스타일대로 맞춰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서 승부를 건다라고 하는 것은 민노총이 바보 같은 짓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싸움이 오늘 화물연대가 또 정부와 협상을 갖습니다. 화물연대가 양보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민노총은 계속해서 연쇄 파업을 일으키겠다라고 합니다. 지금 민노총이 화물연대를 가장 앞세웠습니다. 화물연대가 파업을 하니까 윤석열 정부가 좀 약하구나라고 판단했을 겁니다. 그 착각입니다. 오 개월 전에 화물연대가 파업을 했을 때 윤석열 정부가 물러선 이유는 그 당시에는 화물연대를 강하게, 그 당시에도 법치가 중요하지 않았어가 아니고 그 당시에는 여론이 충분히 무르익지 않았다. 정권 초반이었다. 화물연대가 주장하는 것이 잘못되긴 했지만 그 당시에는 승부처로 윤석열 정부가 보지 않았던 겁니다. 왜냐하면 이재명, 문재인 정권의 적폐가, 적폐에 대한 비리수사가 많이 드러나 있지 않았고 윤석열 정부가 가고자 하는 교육, 연금, 노동개혁 방향이 정확하게 서지는 않았는데 화물연대가 파업을 일으킨 겁니다. 그래서 화물연대의 파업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가 많은 비난을 받으면서도 일부에 왜 그렇게 무르게 대응하느냐라는 비난을 받으면서도 일단 봉합을 하고 넘겼던 겁니다. 그래서 민노총은 판단하고 있을 겁니다. 화물연대의 파업에 화물연대에 좀 윤석열 정부가 약하구나. 그래서 화물연대를 또 오 개월 만에 파업을 시키면서 가장 앞장 세운 겁니다. 그리고 줄지어서 지하철, 지금 철도 파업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앞으로 연금 교육개혁이 되면 공공부문 노조의 파업이 계속 잇따르게 될 것입니다. 연말이 되면 노조는 언제나 임금 협상을 하니까 파업을 하는 시기이기도 하죠. 그렇지만 이번 파업은 완전히 정치적인 것이고 여론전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다. 그 다음 윤석열 정부는 불법 부분에 있어서는, 법치를 세우는 부분에 있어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얘기한 것이 그겁니다. 그러니까 더 탐사라고 하는 그 유튜브에서 한동훈 장관 집 앞에 가서 난동을 부린 것, 이 부분은 공권력을 조롱한 것이다. 지금 노조의 불법 파업도 마찬가지다. 공권력을 조롱하고 불법을 저지르고 비리를 저질러 왔다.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고통스럽게 해야 한다. 타협을 할 수가 없다. 이게 이제 보수 정권이 마지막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법치입니다.
지금 현대국가에서 만들어 놓은 이 사법 시스템, 이 법치 시스템이 무너지게 되면 보수 정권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진보 정권, 소위 좌파 정권은 끊임없이 이 법치에 도전을 합니다. 소위 떼법이라고 하죠. 이 끊임없이 이 법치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보수 정권은 이 끊임없이 이 법치를 지켜내야 한다. 이걸 지키지 못하면 보수는 설 자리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을 윤석열 정부는 가장 잘 알고 있고 또 가장 잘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 부분을 잘하라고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킨 것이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물러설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게 지금 천구백팔십 년대 영국의 대처 수상 이야기와 계속 대비가 됩니다. 영국의 대처 수상이 당시에 철의 여인이라고 불렸죠. 그래서 광부노조가 파업을 일으켰고 그게 일 년 가까이 지속이 됐습니다. 대처 수상이 한치의 흔들림 없이 광부노조의 그 불법 파업을 박살을 냈습니다. 그 이후에 영국이 이제 경제적으로도 살아나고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선도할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갖게 되고 또 영국 내부적으로 정치적으로는 보수 정당이 장기 집권하는 길을 열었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상대적으로 진보 정당은 위기에 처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대처 수상이 해낸 이걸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이 해낼 수 있을 것인가, 이 비교를 하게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원칙은 확고합니다. 문제는 이제 실력입니다. 이걸 이행해낼 수 있는 실력입니다. 민노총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의 의지는 확고하다라는 걸 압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력입니다. 이게 법치를 바로 세우려고 해도 그냥 바로 세워지지는 않습니다. 법치를 바로 세우는 데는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이 실력이 있어야 국민의 여론이 모일 수가 있습니다. 대처 수상이 일 년간을 끌면서 그 광부노조의 파업을 박살낼 수 있었던 것은 국민적인 여론이 대처 수상 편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윤석열 정부는 화물연대 이 불법 파업, 민노총의 정치 파업, 이 부분에 대해서 대처하는 어떤 실력을 보여줄 것이냐. 어제부터 업무 개시 명령 이후에 착착 진행되고 있는 것이 정말 법을 집행하고 법을 많이 연구해 본 사람들의 솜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내각의 원희룡 장관으로 대표되는 지금 물류 교통이기 때문에 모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의 관할이 되는 부분입니다. 사상 초유의 업무 개시 명령, 이 명령서를 전달하는 송부하는 체계에서부터 법을 정확하게 짚어가지 않으면은 곧 반발에 부딪히게 됩니다. 뭐 제대로 법 집행이 되지 않았다. 많은 꼬투리나 흠을 잡아서 이제 화물연대 쪽에서 반발을 하게 될 겁니다. 모두 여론을 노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민들의 불편은 엄청날 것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엄청난 시민들의 불편이 올 경우에 이 책임은 누구에게 있느냐?
파업을 한 노조에게 있느냐, 아니면 이걸 강경 대응한 정부에게 있느냐, 이걸 놓고 이제 여론이 나뉘게 될 겁니다. 이때 어느 쪽에 여론의 힘이 실리게 되느냐, 그걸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강경 대응을 하면서도 정말 이건 법치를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절차 과정에서부터 법을 엄격하게 지켜가야 한다. 그래야 여론의 힘을 얻을 수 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지금 이걸 착착 어제부터 잘 진행하고 있다. 그동안 많은 준비를 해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결론을 내리면 민노총이 지금 윤석열 정부 초반에 아예 윤석열 정부를 무력화시키자, 윤석열 정부가 가고자 하는 소위 노동개혁을 무력화시켜버리자, 그래서 허수아비로 만들자라는 전략으로 올겨울 총파업, 화물연대를 시작으로 해서 겨울 총파업에 돌입을 했습니다. 민노총이 실수한 것이고 계속해서 민노총이 이대로 밀어붙이게 되면 민노총은 완전히 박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첫째, 민노총이 여론을 위해서 손잡을 수밖에 없는 민주당이 이재명의 민주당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이 민노총과 손잡고 일으키는 이 파업, 더 나아가서 불법 파업에 대해서 여론이 결코 호의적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 다음 또 하나 두 번째는 윤석열 정부의 법치, 불법을 엄단하겠다고 하는 이 법치의 이 의지는 어느 정권보다도 가장 강력하고, 그 다음 이 법치를 이행해내는 그 실력, 국정운영의 실력 면에서 윤석열 정부는 많은 준비를 해왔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지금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 연쇄 파업이 장기화될 것입니다. 민노총이 접지 않으면 장기화될 것인데 결국은 마지막은 여론 싸움이 될 것이다. 그 여론은 윤석열 정부가 이기는 쪽이 될 것이다. 민노총은 완전히 박살나는 민노총 최대 위기를 맞게 될 것이다 라는 점을 짚어봅니다. 그런 전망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고맙습니다.